매혹적인 입술을 갖고 싶다면 친절한 말을 하라. 사랑스러운 눈을 갖고 싶으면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보아라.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으면 내 음식을 배고픈 사람들과 나눠라. 윤기 나는 머리카락을 갖고 싶으면 하루에 한 번 아이의 손으로 쓰다듬게 하라. 아름다운 자세를 갖고 싶다면 내가 결코 혼자 걷지 않을 것임을 명심하면서 걸어라. 기억하라. 만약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손이 필요하다면 너의 팔끝에 달린 손을 이용하라. 내가 더 나이를 먹는다면 너의 두 손이 두 개란 걸 알게 될 것이다. 한 손은 너 자신을 위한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남을 위한 손이다. 오드리 헵번의 애송시로 잘 알려진 이 시는 샘 레븐슨의 세월이 일러주는 아름다움의 비결의 일부로 그녀가 숨을 거두기 일 년 전 크리스마스이브에 아들에게 유언처럼 들려준 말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의 아름다움이 바탕이 되어야 하며 내면의 아름다움은 결국 나가 아닌 우리를 생각할 때 완성될 수 있음을 강조한 말입니다. 오드리 헵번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찬사는 비단 그녀의 뛰어난 외모와 우아한 자태 때문만은 아닙니다. 배우로서의 화려한 삶을 뒤로하고 세계 곳곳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한 인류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그녀의 아름다움에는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작은 정성을 들이겠다는 선한 용기를 가질 수만 있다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최고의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한 개인이 봉사활동을 통해 얻게 되는 행복감보다 더 큰 만족감을 주는 감정은 없으니까요. 성탄절이 멀지 않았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